안녕하십니까, 공무원농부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또 다시 또 텃밭에 나와 봤습니다. 저번 주 일요일까지 굉장히 비가 많이 왔죠, 그죠? 여러분 깜짝 놀랐습니다. 비도 많이 왔고 눈도 많이 왔고, 특히나 폭설이었죠. 제가 폭설이 올 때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요. 굉장히 걱정이 돼가지고 애들이 뭔가 이제 뭐 동해라 그래야 될까 냉해라 그래야 될까, 눈이 맞아 가지고 만약에 영하 6도 배추, 김장 배추는 이제 영하 6도 이하가 된다면은 이제 상품성이 떨어지고 먹을 수도 없을 거고, 물론 뭐 막바지에 이제 무름병이 와가지고 굉장한 타격을 받는다. 또한 저장성도 없고, 이래가지고 굉장히 걱정하는 마음에 여러분들에게 저번 영상에서는 그 눈이 굉장히 쌓인 제 텃밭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좀 대화를 나눠봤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처리를 해 나가야 될까, 또 제가 과연 그동안 어떤 준비를 했나. 물론 여러분들은 보셨죠. 어설프지만은 제가 멀칭 그 비닐으로 좀 덮었었고, 그리고 또 하얀 비닐 또한 조금의 약간의 이제 배추 위에 상단면에 이쪽 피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 조금은 이제 어설픈 보온 작업을 했었는데요. 또 이쪽에 이제 민박에 손님이 왔나 봐요. 항상 촬영할 때마다 제가 조금은 신경을 쓰인답니다. 물론 뭐 저는 뭐 주변에 의식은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에게, 민박 온 사람들에게 조금이라도 피해가 갈까 하는 마음에, 뭐 저는 전혀 피해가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불편해서 자꾸 옆을 의식하는 게 아니고요, 옆 사람들이 불편할까봐 제가 의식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해 없으시고요. 저는 굉장히 마음이 넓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조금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도 좀 실수를 해도 물론 제 구독자 여러분들은 모두 다 용서를 해주시고, 공무원 텃밭 농부 그럴 수도 있지 않느냐 라는 이제 너그러운 마음들을 갖고 계신 거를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마음 놓고 이렇게 조금은 이제 좀 두리번 거리더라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를 해주시고, 이제는 뭐 여러분들도 다 아시죠. 옆에 손님이 왔나, 옆집에 뭐 아들이 왔다 갔다 하나, 이 정도 여러분들은 수준은 다 되지 않습니까? 어쨌든 저는 오늘 이렇게 왔습니다. 일요일까지, 그러니까 금요일까지 폭설이 왔었고요, 저번 주. 그리고 토요일에 약간의 이제 추웠고, 일요일까지 조금 추웠죠. 그 다음에 월요일부터는 이제 구름이 끼면서 햇빛이 간간히 비치는 이제 조금은 좋은 날씨가 그렇게 됐답니다. 물론 월요일이 크리스마스였죠. 그때는 육지부는 뭐 화이트 크리스마스니 뭐니 하면서 굉장히 눈이 조금은 왔었습니다만은 저희 제주도 서귀포시는 눈은 오지 않았습니다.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월요일부터 이제 제 배추와 이 토지 수분을 이제 조금씩은 이제 말리는 작업을 했죠. 바로 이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면 비나 눈을 맞은 그 상황에서 바로 그 다음 날이든 바로 이제 수확을 해가지고 뭐 김장김치를 담는다거나 뭐 이렇게 우리 식재료로 사용을 하신다면은 굉장히 안 좋다. 물기가 너무 많아 가지고 물론 뭐 저장성도 없을 뿐더러 맛에 대해서도 굉장히 차이가 난다. 괜히 이제 이런 배추를 나눔 행사를 했다가는 그거는 역효과를 볼 수가 있다. 그죠? 하루라도 저는 빨리 여러분들에게 나눔 행사를 해주고 싶었죠. 지금 물론 오늘이 12월 29일이니까 조금 늦기는 했습니다. 해서 좀 빨리 하려고 만약에 그 눈비가 왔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날 수확을 해가지고 빨리 여러분들에게 나눔 행사를 제공을 한다면은 어쩌면은 안 주느니만 못하다 라는 그런 저의 판단에 의해 가지고 오늘까지 꾹 참았습니다. 계속적으로 이제 제 구독자 미리 이 요청을 했던 이런 구독자분들이 전화가 쇄도를 했죠. 김장배추 수확은 언제 할 것입니까? 유튜버님, 우리 김프로라고도 저한테도 좀 많이는 하죠. 사실은 뭐 제가 그렇게 뭐 김프로, 프로라면은 꼭 뭐 특별한 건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뭐 제가 조금은 프로답게 행동을 한다, 모든 면에서. 그래서 아마 친구들이든 아니면은 이제 구독자분들이든 그렇게 붙여준 별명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골프는 프로가 아닙니다. 골프는 100개, 요새 100개 안에 들어와 본 적이 없어요. 뭐 그러나 뭐 크게 연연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뭐 그 한 번씩 가는 거, 한 달이나 두 달에 한 번 가거든요. 그러면은 저는 뭐 자연을 벗삼아 가지고 조금은 이제 마음을 안정화시키고, 그리고 조금은 스트레스 거의 없지만 그래도 약간의 남은 스트레스를 거기서 떨쳐버리고 오자. 막 잘 치려 그러면 스트레스를 오히려 더 받고 와요. 미쳐버립니다. 제가 옛날에 처음 배울 때는 미쳐버렸습니다. 뭐 안 맞으면은 뭐 내가 못 치면서도 불구하고 모든 건 뭐 자연의 탓, 채 탓, 바람 탓, 캐디 탓, 친구 옆에 겐세이 탓. 그러니까 제 자신이 너무 부끄럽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모든 걸 내려놓았습니다. 그래가지고 가면은 즐기고, 가면은 항상 즐겁고, 그리고 모든 거를 너그러이 내 탓이다. 그러나 또 나는 이 골프를 치기 위해서 온 게 아니고 자연을 즐기기 위해서 온 거다 라는 마음으로 한답니다. 뭐 얼토당토하는 뭐 골프 얘기는 할 필요도 없고요. 지금 뭐 100타를 넘는 사람이 이렇게 골프 얘기하면은 또 골프 잘 치는 분들이 또 뭐라 그럴 거고, 제가 이렇게 칼을 들고 왔습니다. 해서 월요일부터 월화수목금 오늘까지 5일째 이렇게 햇볕에 조금 광합성 작용을 마지막으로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모든 물기가 제거가 될 것이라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해가지고 오늘쯤에는 수확을 해야 된다 해가지고 바로 이 김장배추를 수확을 하러 왔습니다. 전량을 수확을 해버릴 겁니다. 해가지고 이제 나눔행사 이 이야기 됐던 분들 조금 이제 아무래도 이제 날씨 탓에, 마지막 막바지 날씨 탓에 조금 수량은 조금은 부족할 것 같아요. 제가 원했던 만큼의 이제 배추가 성장을 하지도 못했을 뿐더러 또 그 와중에 눈비에 조금은 도태된 친구들도 한두 배추는 있습니다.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약속했던 만큼의 물량은 제공은 하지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씩 소량씩이라도 제공을 하려고 오늘 수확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 1시간 전쯤에 여기 도착해 가지고 수확을 어느 정도는 했거든요. 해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제가 한 손으로 아직까지도 이제 촬영 영상 감독을 제가 구하지 않았습니다. 아직까지 영상 감독을 데리고 뭐 촬영 감독을 데리고 뭐 요렇게 한다면 좀 여러분들이 건방지다 라고 할까봐 아직까지는 혼자 여러분들을 1대1로 이렇게 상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배추를 수확하는 것을 보고, 제가 조금 몇 개는 수확을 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잠깐 보면서 다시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그죠? 예, 저쪽에는 이미 수확을 했습니다. 이렇게 수확을 했고요. 이쪽 부분은 저번에 1차적으로 수확을 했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때 수확을 이미 했던 자리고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수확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간혹 한두 개 정도 아주 아주 이제 상태가 그렇게 훌륭하지 않은 것들은 그대로 일단은 놔뒀고요. 이쪽 부분도 다 수확을 했습니다. 지금 굉장하죠? 이렇게 수확을 했고요. 여기는 뭐 1차적으로 수확을 한 때고, 지금 여기도 수확을 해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에게 제가 수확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요. 물론 한 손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설플 겁니다. 그럼 배추가 이렇게 서 있었지 않습니까? 이렇게 쫙 이렇게 서 있죠. 그죠? 그렇다면 배추를 일단 수확을 할 때는요, 옆으로 눕집니다.
옆으로 눕혀 가지고 이렇게 뿌리가 좀 나오게 이렇게 눕혀 놓습니다. 이렇게 전부 다. 그죠? 이렇게 돼 있다면은 뿌리를 이렇게 눕혀 놓습니다. 그죠? 보이시죠? 이렇게 일렬로 쫙 눕힌 다음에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자를 것인가, 겉잎을 어느 정도 제거를 할 것인가, 그건 뭐 여러분들의 취향이죠. 그렇다면 저는 뭐 조금 깨끗하게 제거를 하는 편입니다. 그럼 이렇게 겉잎부터 일단은 한 몇 개 정도는 제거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잘릴 위치 있죠? 예, 이 위치 밑동에 그대로 칼을 대가지고 그대로 잘라버립니다. 과감하게. 이거는 머뭇거릴 수가 없습니다. 잘랐죠. 그죠? 이렇게 자른다면은 이렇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겉잎이 제거됩니다. 이렇게 해서 겉잎은 취향에 맞게 겉잎을 이렇게 제거를 해가지고, 그렇죠? 밑에 보면 또 다시 항암 배추가 확실하죠. 그러면 이렇게 이제 배추가 하나가 이제 완성이 된 겁니다. 이렇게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옆으로 첫째, 1차적으로 옆으로 눕지고, 그 다음에 필요한 만큼의 겉가지를 제거하고 겉잎을, 그 다음에 이제 칼로 과감하게 밑부분을 잘라버립니다. 그래야만이 가능한 거죠. 조금만 미적미적 된다면은 실패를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저희 항암 배추입니다. 크지를 않습니다. 사실은 일반 배추는 제가 작년에 심었었는데 굉장히 컸는데요. 이 항암 배추는 그렇게 썩 크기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래도 뭐 맛은 이미 1차 때 제가 제공했던 그 부분에서 전화가 왔었는데요. 굉장한 맛이 깊은 맛이 있다 그럽니다. 굉장히 달고 아삭하고, 그러니까 항암 배추니까 조금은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가지고 너무 기뻐하는 그 구독자분들을 머릿속에 이제 뇌릿속에 자꾸 생각이 나가지고 빨리 이 배추를 다시 수확해가지고 여러 요청했던 그분들에게 나눔 행사를 가질까 합니다. 지금 저는 이렇게 배추를 굉장히 작은 것 같죠? 근데 이만큼 지금 일단은 수확을 했습니다. 많죠? 예. 근데 원래는 이 정도보다는 한 배 반은 더 수확을 해야 되는데, 그래야만이 제가 이제 나눔 행사에 그 물량을 맞출 수 있는데, 조금은 이제 부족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조금씩 한두 개씩, 한 두어 개씩은 이제 줄이더라도 제가 이제 그 요청했던 분들의 만큼은 조금씩이라도 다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김장김치를 담기 어려우신 분들, 그분 몇몇 구독자분들도 저에게 그럼 쌈배추라도 해먹겠다 라고 요청을 해가지고 이렇게 쌈배추로도 이렇게 만들었답니다. 쌈배추는 요 속이, 그죠?
굉장히 노랗습니다. 이 노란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여러분. 아, 굉장히 맛있어요. 아, 한번 볼까요? 예. 굉장히 아삭합니다. 어깨가 올라갈 정도로, 그죠? 웬만한 음식은 어깨가 올라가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달고 아삭하고 무슨 맛인지 모르겠습니다. 이건 굳이 쌈으로 된장에 찍어 먹지 않더라도 어떠한 제가 먹어본 이제 견과류 과자, 심지어는 어떠한 떡, 어떠한 음식보다도 굉장히 신선한 충격을 주는 맛입니다. 하나 더 뽑아 먹어야 되겠습니다. 사실은 오늘 제가 좀 배가 고픕니다. 왜냐고요? 어제 <clears throat> 7시 이후로 제가 금식을 했거든요. 예. 그럼 여러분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죠. 제가 건강검진을 했습니다, 어제. 해가지고 위내시경하고 대장내시경까지 전부 다 받으려고 했는데요. 제가 조금은 이제 전달을 잘못해가지고 대장내시경은 받지는 못하고 오늘은 일반 건강검진하고 위내시경, 수면내시경을 했죠. 저는 목 아픈 거를 못 참습니다. 그러니까 수면내시경을 하고 오늘 건강검진을 오전에 아침에 가가지고 마치고 왔습니다. 해가지고 지금 뭐 아무것도 안 먹은 상태입니다. 단 저는 이렇게 뭐라 그럽니까, 건강검진을 바로 받고 힘도 없고 굉장히 무리가 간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내일 다시 또 어쩌면 보슬비가 내린다는 전국적으로 이러한 일기예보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아무것도 안 먹고 막바로 옷만 갈아입어 가지고 바로 이렇게 텃밭으로 와가지고 이 배추들을 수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건 좀 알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더 많은 응원을 해주셔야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계속적으로 헌신을 하고 봉사를 하고 있답니다. 물론 뭐 덕분에 이렇게 아삭한 항암 배추를 이렇게 쌈으로 굉장히 답니다. 뭐 여러분들은 혹시나 뭐 너 어제부터 굶었으니까 이거 맛 좋은 거 아니냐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절대 아닙니다. 어쨌든 굉장히 이렇게 배추가 완전하게 성공적으로 완전하게 뭐 처음 계획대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뭐 상품화 가치는 되지는 않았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몇 개 정도는 이제 비상품이 되고 또 썩어버린 것도 있고 이런 부분도 충분히 있습니다. 물론 뭐 제가 아마추어 텃밭 농부 아닙니까? 그래도 지금 이 정도만이라도 수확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단 뭐 100%는 다 이제 원했던 만큼의 이제 제공을 못 해드리지만은 약 한 70% 정도는 여러분들에게 나눔 행사를 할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쁩니다. 원래 배추 농사 대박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대박이라고 그래야죠. 그죠? 물론 올해 이 기점을 제가 다시 한번 또 농사의 기법을 조금 더 연구와 다시 한번 검토와 다시 한번 이제 정립을 시켜 가지고 내년에는 더 넓은 원래 경작했던 것보다는 한 두 배 정도는 더 이제 김장 배추를 이제 묘종을 심어 가지고 정식을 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분에게 제공을 해 드려 나가야 되겠습니다. 굉장히 뿌듯하고요. 저는 비록 이렇게 퇴직을 했지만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무엇인가 이제 봉사를 할 수 있고 무엇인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주고 즐겁게 해줄 수 있다는 이 자체만으로도 저는 행복하답니다. 제 자신을 위해서 행복한가는 저는 그렇게 썩 좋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나 외에 내 주변에 항상 내 주변에 있는 여러분들이 행복하셔야죠. 물론 이 배추를 줘가지고 여러분들이 얼만큼이나 행복하겠습니까마는, 그러나 조그만이라도 한 번이라도 씩 웃을 수 있는 그러한 즐거움을 줄 수 있다면 저는 만족을 합니다. 여러분 원래 <coughs> 23년도 다 지나갔습니다. 오늘이 29일이니까 뭐 서귀포시청은 오늘 뭐 또 <coughs> 퇴직자들 그런 행사도 하고 뭐 마지막으로 다 그런다 그러는데요. 오늘이 뭐 거의 실질적으로 마무리하는 거죠. 예, 어쨌든 뭐 저의 채널을 보고 있는 우리 공무원 모든 여러분들 고생을 하셨고요. 그리고 또 일반인 여러분들 고생하셨고, 그리고 또 텃밭을 하시는 여러분들도 수확이 잘 됐을진 어떻게 궁금은 합니다만은 잘 되셨을 거라 생각하고요. 그리고 또 그 외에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심심하니까 보는 여러 그냥 일반 국민의 구독자 여러분들도 원래 모두가 행복한 23년이 되었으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조금 모자라면 어떻습니까? 또 24년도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인간은 뭐 몽땅 한꺼번에 다 가져버리고 모든 걸 다 잃어버린다면은 생활할 의미가 없죠. 우리가 내일이 있다는 거는 오늘의 부족한 거를 내일 또 메꾸자라는 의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그리고 넘치면은 또 내일 또 사회에 봉사를 하고요. 그죠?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의 그 평균 적정선은 항상 유지를 해야 됩니다. 너무 부족하거나 너무 과하거나 이러한 인생은 결코 좋지 않습니다. 예, 여러분, 원래 여러분들이 많은 성원을 해주셔가지고 저도 보통 조회수가 1000명이 분명히 넘었습니다. 최하 500에서 1000 정도는 무조건 이러한 급상승을 했죠. 제가 2, 3년 전에는 16회, 15회, 많아야 25회, 35회 이러한 수준이었었는데 올해 23년도에는 여러분들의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아가지고 최하 500회에서 1000회, 최고 많은 것은 10,000회까지도 이렇게 점점 급성장하고 있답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이죠. 그러나 뭐 이게 영리를 목적으로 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한 명 한 명 구독자 그리고 조회수가 늘어감으로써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 한 분이라도 더 즐거움과 행복과 그리고 야릇한 미소를 줄 수 있는 그러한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올해 23년도 우리 공무원 농부, 텃밭 농부는 굉장히 성공적이고 굉장히 잘했고 굉장히 고무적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다가오는 24년도 뭐 30, 31일, 그럼 바로 이제 글패면, 내일 모레 글패면은 24년도가 시작되죠. 항상 잘 될 겁니다. 항상 24년도에는 여러분들 무조건 다 잘 될 거니까요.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하고 계신 그대로, 그리고 조금만 더 노력하시고 조금만 더 조금 넓은 마음과 조금만 더 남을 이해하는 마음만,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만 그렇게만 가지고 생활을 하신다면 굉장히 잘 되실 겁니다. 자, 여러분 24년도 여러분 모두가 행복하고 건강하고 매일 즐거운 날만 되기를 제가 기를 넣어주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를 넣어드립니다. 여러분 행복하고 건강하고 그리고 즐거운 24년도가 되십시오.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